성경에서 말하는 천문현상, 아리조나 소노란 사막에서 별헤이는 목사 성대환입니다. 다음의 내용들은 무신론자이든 유신론자이든 꼭 알아야 할 천문현상들에 대해 나누고 있습니다. 성경은 과학적인 사실을 말하고 있다. 그리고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도 많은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창 5장을 과학적 사실로 역사적 사실로 받아들이느냐 아니냐 하는 문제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천지창조를 대략적 서술로 받아들인다면 창세기 전체도 역사가 아니라 꾸며낸 이야기가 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5장의 천문학적 견해는 다른 영상에 있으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천문현상에 집중해서 넷째 날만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창 5장 14절의 해와 달과 별의 운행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 창 5장 하나님이 해와 달, 별을 둔 목적과 역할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빛을 발하고 빛을 통해 밝음과 열로 볼 수 있게 하고 온기를 만물에게 줍니다. 둘째, 해와 달과 별을 통해 하늘들에 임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해와 달 일자의 구분을 해주며 징조를 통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냅니다. 셋째, 만물을 기르시고 붙들고 계십니다. 이제 더 나아가 성경의 저자들은 하늘 즉 우주 공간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었을까요? 우리는 흔히 기독교의 세계관이 천동설을 믿었기에 현실적인 우주와는 관계없는 이상적인 우주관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런 세계관을 바꾼 사람들 대부분이 기독교인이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아이작 뉴턴이 있습니다. 4000년 전 하나님의 사람들이 믿고 깨닫고 체험했던 우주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욥기 26장 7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저자들은 눈에 보이는 것처럼 하늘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허공에 달려있고 움직이고 하늘의 비밀을 알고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북극 방향으로 텅 빈 별이 없는 공간이 광대하게 펼쳐져 있는 것도 현대 과학이 밝혀냈다. 2000년 전, 3000년 전 과학의 발달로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알고 이를 실제로 측정해 지구의 크기도 알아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유럽의 기독교 세계관을 중심으로 해석하다 보니 전 지구가 천동설을 믿고 어두운 암흑시대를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주류의 사람들이 잘못된 세계관을 살아간다고 해도 우주의 비밀을 알고 이를 발전 변화시킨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대략 15,000년 전 사이에 있었던 대홍수로 인해 기록의 단절로 그 이전의 사실들을 잘 몰랐지만 소수의 사람들이 알고 있었던 놀라운 비밀들이 요즘도 밝혀지고 있다. 또 다른 천문현상은 별들의 운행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욥기 9장 9절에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38장 32절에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적고 있습니다. 이는 하늘의 별자리들이 목적 가운데 만들어졌으며 우주의 법칙을 따라 운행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힘은 중력인데 이것을 신의 운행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신론적 세계관에서는 별자리를 만드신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은 자신들의 목적을 따라 변형시키고 왜곡되어 진실이 많이 가려졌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연구해보면 천지창조의 비밀과 복음의 비밀까지 상세히 남아있습니다. 또 다른 예는 욥기에 네가 묘성을 매어 묶을 수 있으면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리온의 벨트와 플레이아데스 성단의 비밀입니다. 오리온 벨트는 중력으로 매여 있지 않습니다. 우리 지구에서만 그렇게 보이는 것이지요. 그리고 플레이아데스는 중력으로 수백 개의 별이 묶여있는 산개성단입니다. 다음에 성경에 나타난 일식과 월식 유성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상은 아리조나 소노란 사막에서 별 헤이는 목사 성대환이었습니다.